오늘 9월 22일 제가 인영갤러리 3층에 왔습니다. 여기 지금 신창용 개인전이 열리고 있고요. 한번 전시장에 들어가 보도록 하죠. 신창용 선생님은 오래전부터 우리 시대의 어떤 영웅 또는 좋아하는 그림에 대한 어떤 오마주 이런 거를 쭉 추구해 왔습니다. 여기 마침 전시장에 작가 신창용 선생님이 있어서 잠깐 만나서 얘기해 보도록 하죠. 안녕하세요.
아, 예, 안녕하십니까. 선생님, 오랜만에 뵙겠습니다.
네, 전시 축하드리고요.
아, 감사합니다. 예.
네, 이번 전시 참 코로나19 때문에 어려운 시절인데 이렇게 전시를 열고 있는데요.
네.
선생님, 여기 지금 보여주고 있는 이 큰 그림요.
네.
이게 어떤 내용인지 또 일반 관람객들은 잘 모르니까 잠깐 설명해 주시고, 이 그림 어쨌든 사이즈가 이게 몇 호죠?
네. 예, 이게 그 호수로 치면 거의 한 500호 정도 되는, 예.
500호요. 예. 여기서 담아내고자 했었던 어떤 주제라든지 얘기 한번 해주시죠.
네. 예. 네. 이 큰 그림 같은 경우는 그 스위스 화가 아놀드 베클린의 죽음의 섬을 제가 오마주한 작품인데, 제가 중국에서 생활하는 동안, 저 본연의 저 모습을 찾아서 오랫동안 그 작업실에서 작업을 하고 많은 생각을 했습니다.
네네. 예.
그래가지고 여기 보시면 이 섬의 구조가
예. 예.
제가 상상한 섬을 그린 건데, 제 어떤 무의식과 의식이 이 그림 안에 다 들어가 있고, 그리고 보시면 여기 캐릭터가 이제 제가 평상시에 좋아하는 배트맨이나 슈퍼맨 같은 혹은 이소룡 같이 함께 섬으로 가고 있습니다.
네. 예. 네. 네. 예. 예.
이것이 일종의 휴식이기도 하지만 자기 자신을 찾아가는 그런 과정을 이렇게 표현했습니다.
예. 네. 저쪽에 지금 세 사람의 인물이 이렇게 또 크게 그려져 있는데, 이 인물에 대해서 우리 저는 신선생 생각하면 이소룡에 대한 오마주, 이 그림이 저한테는 가장 기억에 남아 있고 또 일반인들한테는 이게 많이 알려져 있지 않나 <laughs> 이런 생각을 하거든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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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는 데뷔했을 때뿐만 아니라 학교 다닐 때부터 이소룡을 많이 그렸었는데, 지금 이제 이번 전시 때 이 인물 세 분, 이소룡, 호아킨 피닉스, 크리스토프 왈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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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예.
그러니까 이소룡은 제가 원래 이제 철학자이자 연기자로서 존경했던 인물이고, 이제 호아킨 피닉스 같은 경우는 돌아가신 리버 피닉스 배우의 남동생이죠.
네.
근데 이분이 조커에서 펼친 그 연기는 정말 엄청난 감동을 줬습니다.
예.
다른 사람들에게.
네. <laughs>
그래갖고 그 감동을 이제 전달하기 위해서 또 이렇게 했고, 크리스토퍼 왈츠 같은 경우는 쿠엔틴 타란티노 영화 이제 나쁜 녀석들 거기 나온 이제 배우인데, 이 배우가 이제 유대인을 찾아가지고 한 명씩 한 명씩 제거하는 아주 나쁜 역할을 맡았었는데, 이 배우의 그 표독스러운 연기가 아주 인상적이어가지고 제가 아주 높이 사고 있는 배우입니다.
예. 네. 예. 예. 네. 예.
그래서 이제 그 감동을 이제 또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네. 네. 뒤에 보여지는 이 거대한 주먹이라고 해야 될까요?
네, 네. 아, 예, 네.
예, 예, 작품요.
네, 이게 저한테는 지금 가장 어쩌면 의미가 있는 그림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 그림을 그렸던 2012년 당시에는 예술권, 그러니까 Fist of Arts, 어떤 권으로서의 예술을 표현하기 위해서 그렸었거든요.
네. 예. 네. 권법, 예. 네.
그런데 이 전시를 이제 준비하면서 제가 새로운 또 의미를 부여해야 되겠다.
예.
그것은 무엇이냐면 코로나19 때문에, 코로나19 때문에 사람들이 정말 힘들지 않습니까?
네. 예.
그래서 이 주먹이 코로나를 이렇게 빵 때려가지고 코로나를 멀리 가게 만드는 그런 의미로 이제 또
예. 네. 예.
DP됐습니다.
그래서 이 그림에 대한 어떤 담고 있는 메시지도 사실 중요한 그림의 하나의 요소인데요.
네. 네.
이 어려운 시국에 정말 저 강철 같은 주먹으로 코로나 19를 뻥 때려서 좀 이 세상에서 좀 이렇게 물러거라 그냥 이렇게 하면 굉장히 좋은 이런 이야기를 메시지 담고 있어서요.
네. 네. <laughs> 네. 그렇습니다.
다시 보는 주먹의 힘, 이것이 굉장히 강하게 느껴집니다.
네.
앞으로 혹시 계획에 대해서 한 말씀 해주시죠.
네, 앞으로 제가 지금 이제 크게 준비하고 있는 계획은 그림의 표현 방법을 좀 여러 가지 다양하게 할 수 있는 방향, 그리고 그 소재를 좀 더 제가 하지 않았던 다른 어떤 캐릭터들을 하려고 하고 있고, 또 저쪽에 보시면 제가 그린 그림 중에 도시를 그린 그림이 있습니다.
예. 네. 네. 예. 예. 네. 네. 네, 이건 좀 저도 그 소재라고 해야 될까?
네. 네.
신 선생님 작품을 많이 못 봤던, 네.
그렇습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제가 예전에 했던 게임에서 많이 영향을 받은 작품인데, 이 그림이 우리가 이 도시를 만들었어요라는 그림입니다.
게임, 예. 네. 예.
그 의미는 이 도시를 살고 있는 주체가 우리다. 우리가 이 도시의 주인으로서 어떤 삶을 살고 있다.
네. 예. 예.
근데 이 그림을 입체로 이제 조형물로 만들 계획이 있습니다. 그래서 크기는 한 6m 정도 되는, 높이는 한 2m까지.
예. 예.
그래서 큰 이제 프로젝트를 지금 준비하고 있습니다.
예. 예. 이상 인형갤러리에서 신창용 선생님의 전시장에서 말씀드렸고요. 작가가 그 계획하는 또 더 커다란 꿈, 커다란 작품을 위해서 발전해 가기를 기대합니다. 이상 인형갤러리에서 김달진이 말씀드렸습니다.